전력망 특별법은 삼십사만 오천 볼트 이상의 국가기간 전력망을 신속하게 어, 건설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그런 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전기는 저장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생산과 동시에 소비를 하는 것이 가장 비용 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와 전기를 사용하는 수요자가 동시에 전력망으로 연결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뭐 원자력이라든가 화력이라든가 이런 발전기들을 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과 같은 재생에너지가 대체를 하면서 재생에너지 발전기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거든요. 이렇게 늘어난 발전기들은 다 전력망으로 연계가 되어야 되고, 또 이런 재생에너지가 좀 집중되어져 있는 지역이 또 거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지역 간의 전력을 융통하기 위한 국가기관망의 수요가 굉장히 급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미래를 책임져야 할 첨단 전략 산업과 같은 이런 뭐 AI, 반도체, 뭐 데이터 센터 이런 것들은 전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런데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야 되는 그런 책무가 전력망에 달려 있고, 또 기존의 화석 연료를 재생에너지가 대체하면서 에너지 전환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렇게 늘어나는 재생에너지를 또 다 수용해줘야 되는 역할 또한 전력망에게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은 이런 국가기간 전력망을 신속하게 건설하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한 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